그러면은 벌써 상대 깨졌죠. 자, 지금 상대 뭐 왼쪽 막을 거 없거든요. 지금 메가나이트 전혀 안 무서워요. 자, 뇌전 깔고 그냥 기사 깔면은 탱커가 둘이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너무 편안합니다. 뭐 메가나이트에 프린스 있어도 뭐 그냥 없어요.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. 그냥 잡아주시면은, 자 보세요. 골렘이어도 뭐 없습니다. 이 게임이 이렇게 편해요 진짜. 여러분 네, 안녕하세요. JeongNue입니다. 자, 지금 이 로스트 크라운 파이어 스피릿 나가신다 이 도전이 지금 열려 있는데, 아, 이거 제가 아까 전에 생방송 할 때 덱을 하나 들고 왔다가 그 덱은 좀 폐기 처분을 하게 됐어요. 근데 그거 대신에 더 좋은 덱을 발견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부계정으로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. 바로 요겁니다. 좀 희한하죠? 우리가 잘 아는 그 뇌전석궁 덱인데 탱커가 둘이에요. 이제 탱커를 둘을 넣은 이유는 그 파이어 스피릿이 계속 나오면서 딜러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버티기 용도로 탱커를 둘이나 이렇게 넣었고요. 그리고 통나무랑 화살, 이거는 짤짤이 덱을 의식한 것도 있고 프린세스랑 뭐 원딜러 자를 때 쓰려고, 그리고 이 지진은 상대 건물을 잡기 위해서 세팅을 한 건데, 아, 이 덱 좋습니다. 좀 돌려봤는데요. 게임이 굉장히 편하거든요. 자, 지금 이제 7승인데 나머지 3판 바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운영하는 방법은 심플해요. 2배 되면은 그때부터 석궁을 2개 깔고 공격을 하면 되는데, 자, 일단은 처음에는 따로 뭐 석궁을 시작부터 깔지 마세요. 자, 일단 화살로 저 로켓병 이렇게 잘라주고요. 자, 이 도전이 되게 희한한 게 이 파이어 스피릿이 이렇게 꼭 하나씩 치는 애들이 있어. 근데 치기도 하고 못 치기도 하거든요. 저 도대체 조건이 뭔지 좀 궁금하긴 한데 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수비를 합니다. 잠깐만. 자, 일단 이 탱커가 둘이어가지고 수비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근데 제가 지금 뇌전탑 위치 실화냐? 아, 이 뇌전탑 이거 잘못 깔아가지고 이거 이 화살은 로켓병 자를 때 쓰는 거로 좀 아껴둘게요. 자, 일단 2배 전까지 이렇게 좀 숨 참고 버티다가 2배쯤이 되면 이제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. 자, 보세요. 내 타워 체력 중에 <clears throat> 체력이 많은 쪽으로 석궁을 깝니다. 자, 상대 페카죠? 네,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. 저 페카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. 자, 이렇게 깔아주고 그냥 가운데 뇌전탑 깔아요. 그리고 일단 수비를 좀 해요. 한번 수비를 합니다. 일단은 저 페카 잡을 때까지 잠깐 수비를 할게요. 야, 페카의 자해 이거 진짜. 자, 석궁이 살아남기 굉장히 어려운 상대들이죠. 괜찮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냥 탱커 깔면서 수비를 한 다음에, 자, 석궁이 살아있잖아요. 자, 지금 두 번째 석궁을 이렇게 깝니다.
아유, 상대 뒤페카 하셨네. 이 석궁 막을 거 없죠. 자, 베드밖에 없는데 뇌전탑 깔면은 여기 나오는 이 파스들이 의외로, 예, 석궁을 굉장히 잘 지켜줘요. 그래서 이렇게 석궁을 깐 다음에 상대 이쪽 라인으로 이렇게 파스가 오잖아요. 요거를 통나무로 잘라주시는 게 핵심입니다. 그러면은 벌써 상대 깨졌죠. 자, 탱커 활용해서 머스킷 살려주시고요. 요거 화살 쓸게요. 자, 이러면 게임 끝났죠? 이러면 이제 운영 어떻게 하면 되느냐? 그냥 수비석궁 까시면 됩니다. 뭐 어려울 거 없어요. 그냥 수비석궁 깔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. 그냥. 여러분, 게임이 이렇게 쉽습니다. 자, 아까 전에 그 용광로 반사경 덱으로 똥꼬쇼 하면서 게임했던 거 생각하면은 진짜 이게 같은 게임인지 의심이 좀 드는데요. 여러분, 이게 게임입니다. 이게 <laughs> 진짜 이거 너무 편해요, 게임이. 자, 그냥 석궁 이렇게 그냥 까시면 됩니다. 아, 이거 좀 넘길게요. 아, 이 보이십니까? 이 석궁 3층 석탑 까신 거 보이십니까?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아코도 팬텀 쿠시. 자, 들어왔어요. 자, 처음 1분은 숨 참고 좀 수비를 해야 돼요. 자, 왼쪽 기분 완전 좋죠, 이거. 자, 저거 마처는 지진이랑 통나무에 잘리거든요. 마처 보이면은 그냥 지진 통나무로 잘라버리세요. 저 마처 괜히 살아남으면은 내 파스, 우리 파스 다 잡고 그러거든요. 자, 상대 골렘이거든요. 근데 이 골렘이 이 도전에서 별로예요, 생각보다. 왜냐면 이 파이어 스피릿이 저 골렘을 진짜 잘 잡습니다. 자, 보세요. 요거 뇌전탑 상대 스펠 번개일 수도 있으니까 잠깐 뇌전 안 깔고 기사 먼저 둘게요. 자, 베드 나왔죠? 뇌전 여기다 깔고 <clears throat> 요거 뇌전탑 잠깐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. 자, 이 파이어 스피릿 데미지가 생각보다 세가지고 골렘이 얼굴 하나 깔아주고요. 용광로 지진으로 깨줍니다. 그리고 제가 체력이 많은 쪽으로 수비석궁. 제가 지금 왼쪽 많이 때리긴 했는데 뭐 상관없어요. 그냥 제가 체력 많은 쪽으로 그냥 수비석궁 하시면 됩니다. 상대 번개 썼어요. 번개 썼으면은 뇌전탑 엿다 깔고요. 자, 기사 엿다 둬서 뇌전탑 지킵니다, 일단. 자, 탱커가 둘이라서 지키는 게 되게 편해요. 자, 머스킷 여기 깔아주고요. 자, 지금 상대 살짝 코스트 지금 많이 썼거든요. 자, 이러면 어떻게 한다? 얼굴 깔고 석궁 깐다. 저거 하나도 안 무섭죠, 오른쪽 용광로. 자, 지금 상대 뭐 왼쪽 막을 거 없거든요, 지금. 메가나이트 전혀 안 무서워요. 자, 뇌전 깔고 그냥 기사 깔면은 탱커가 둘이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너무 편안합니다.
뭐 메가나이트에 프린스 있어도 뭐 그냥 없어요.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. 그냥 요렇게 그냥 게임을 하시면 돼요. 자, 이제 하나 깼으니까 무난하게 수비하면 되죠. 얼굴이랑 기사가 탱커가 둘이기 때문에 정말 요런 거 뭐 어그로 끄는 거 정말 어렵지 않아요. 머스킷이랑 석궁을 기사랑 얼굴 활용해서 살리신다는 느낌으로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체력이 많은 쪽으로 수비 석궁. 자, 저거 메가나이트 전혀 안 무서워요. 자, 뛰지 못하게 이쯤에 기사 두시면은 파스가 그냥 알아서 잡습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메나 순사. 자, 뭐 저런 거 안 무섭죠? 지진으로 그냥. 자, 뭐 그냥 심심하니까 통나무도 굴려주고요. 석궁 2층 석탑 깔아주고요. 저 프린스 전혀 안 무섭죠? 얼굴 쓸 필요도 없어요. 파스가 수비해줄 거야. 자, 파스가 수비 다 해줬고. 자, 3층 석탑. 심심하니까 지진 한번 써주고요. 자, 요렇게 게임 마무리 됐습니다. 여러분 진짜 이 석궁 덱이 <laughs> 제가 아까 전에 생방송 때 썼던 그 덱이랑은 그냥, 예, 진짜 그냥 플레이 자체가 너무 달라요. 너무 쉽습니다. 운영도 간단하고 정말 강력해요. 솔직히 아까 전에 그 용광로 그거는 좀 약팔이 느낌이 좀 있었는데, 이거는 약팔이 아닙니다. 진짜 MSG 없고요. 정말 강력합니다. 자, 투탱커 석궁. 얼굴과 기사로 어그로 끌면서, 석궁은 단독 석궁 그냥 공격 석궁 까시는 것보다 수비 석궁을 먼저 까신 다음에 그 수비 석궁이 살잖아요. 그 살아있는 상태에서 석궁을 두 개로 쌓아가지고 공격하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냥 석궁 하나만 무턱대고 계속 공격하다가는 막힐 수도 있기 때문에 수비 석궁 하다가 이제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지진 굉장히 좋습니다. 짤짤이. 그리고 요거 짤짤이 덱 상대할 때에도 굉장히 좋고, 고블린통 해골통 막을 때도 좋고, princess 이런 거 자를 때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머스킷이랑 뇌전탑, DPS가 센 유닛들이죠. 대신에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투탱커로 잘 지켜주셔야 된다는 거. 자, 이번 도전 쓰실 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이 덱 강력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할게요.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.